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꾸하! 여러분 안녕하세요. 꾸준하게 살고 싶은 김꾸준입니다. 저는 오늘 철원의 쉬리 캠핑장을 왔습니다. 제가 철원에서 한 가지 배웠던 게 배스 낚시인데, 오늘 온 김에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배스 낚시를 오랜만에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이 액션캠을 좀 샀어요. 이 액션캠에 대한 성능을 좀 확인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이번에 낚시를 가보려고 합니다. 잡을지 못 잡을지는 일단 가봐야 알겠고요. 저도 처음 가는 곳이기 때문에 많이 좀 헤맬 수도 있지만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배스를 잡아보러 가시죠. 고! 여러분, 저는 이곳 대교천에 도착을 했습니다. 현재 필드 상황은 물론 내려가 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. 오우씨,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지금 바람이 진짜 엄청 붑니다. 바람이 엄청 불고 이쪽에서 한번, 어이구, 이쪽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몇 마리 잡을라나? 한번 가봅시다. 아씨, 녹화가 되고 있다. 지금부터 딱 2시간. 이게 탐색을 해야 돼. 프리리그라는 그런 걸 써가지고 이게 바닥을 훑는 거야. 이 바닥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 바닥을 훑으면서 상태를 보는 거지. 일단은 처음에는 실패. 너 다치지 않게 조심해. 역시 다시. 제발 한 마리 잡자. 파이팅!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홈런 때렸다. 씨, 모르겠다. 일단은 이나옵시다. 어디로 갈까? 쭉 걸어가 볼까? 원래 이렇게 걸으면서 하는 거야, angler들은. 왜냐하면 잡아야 하니까. 얼굴을 좀 비춰줬으면 좋겠어. 와, 물고기들이 나 여기 있는데 니 왜 나 못 잡아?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.
그러면 갈 데가 없어. 저쪽까지만 가보자 그러면.
아, 안 돼!
기다려봐. 아니야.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. 여기서 뭐 잡으면 잡는 거고, 아니면 마는 거고. 자, 여러분, 돌고돌아 다시 아까 그곳으로 왔는데 한 번 더 잘 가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. 여러분, 이번 철원에서의 낚시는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그냥 일단은 실패의 요인은 쓸데없는 데서 시간을 너무 많이 뺏었어요. 괜히 저쪽으로 가보자 그래서 차 타고 이동했다가 완전 망했어요. 어쨌든 꼭 한 마리를 잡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까지 꾸준합시다. 바람 엄청 불어.